남국사 방문기. 안녕하세요. 큰매화예요. 오늘은 제주 수국 맛집으로 이름이 많이 올려지는 남국사에 방문했던 후기를 남겨볼까 해요. 저는 2020년 6월 19일에 다녀왔고요. 당시에 꽃이 막 피어있는 상태로 만개 직전에 있었고 그 뒤로 후기를 보니 현재는 완전 만개 상태라고 해요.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들어가면 남국사라는 나무 팻말이 보이고 그 길로 수국들이 쭉 늘어선 모습이 보인답니다. 수국은 정말 언제 봐도 아름다운 것 같아요. 작년에는 한 번도 수국을 보지 못하고 지나갔는데 올해는 벌써 3번이나 <laughs> 수국을 봤어요. 아무튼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아주 예쁜 연꽃 모양의 등이 달려있는 큰 나무가 보이고요. 그 뒤로 절이 있는데 행사가 있는지 분주하신 모습이어서 더 이상 들어가지 않고 그대로 돌아 나왔습니다. 자연 있는 그대로의 화사하지 않은 수수한 수국을 볼 수 있어서 무척 좋았던 곳. 제가 엊그제 아주 화려한 색감의 수국을 보고 왔는데 후기를 적으며 생각을 해봐도 저는 이런 수수한 수국이 개인적으로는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. 아무튼 저희도 그랬지만 이곳은 더더욱 종교기관이고 하다 보니 조용히 정말 누가 그랬듯 다녀가지 않은 듯 다녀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야 할 듯 합니다. 큰매화도 머문 시간은 약 10분 미만이었는데요. 정말 조용히 다녀왔노라며 속삭속삭속삭 속삭이고 갈게요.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.